네, 반갑습니다. 고박사인베스트먼트 고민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바닥에서 저평가된 종목들을 발굴하고 지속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한령 해제 관련된 종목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릴 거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개인들은 잘 모르는 종목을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박사 채널 구독 버튼도 많이 부탁드리겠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종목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오늘의 관심 종목 화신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화신이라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런 식으로 저평가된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7,100원 구간이 굉장히 주요한 지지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번 파동에서 7,100원을 돌파하는 모습, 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과대낙폭된 이후에 되돌림 파동을 노릴 수 있는 종목으로서 이 종목을 준비를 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고, 오늘 양봉이 좀 나와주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21선까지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적정 가치는 13,000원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목표가는 제가 1차적으로 10,000원을 제시를 해드렸거든요. 좋은 흐름 유지되고 있으니까요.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기대를 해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파라다이스라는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파라다이스. 이 종목도 엄청 많이 밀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 밀렸다기보다도 시장이 안 좋으면서 이 종목도 상당히 많이 밀렸는데요. 이번에 좋았던 거는 과대 낙폭된 이후에 9,000원까지 밀렸는데, 사실 이 종목이 지난 2020년도 이제 코로나 당시에 9,000원, 만원대까지 밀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보다 더 빠졌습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빠지면서 이 종목 9,000원까지 터치를 하고 다시 한번 10,000원을 회복해주는 모습이 나타났고, 이후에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추세를 상단으로 돌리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한한령 해제 관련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한한령 해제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가 여러 섹터가 있는데, 엔터라든지 화장품, 말씀드렸던 게임주, 그리고 관광과 관련된 종목들, 이 파라다이스는 이 네 섹터 중에서도 관광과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리조트라든지 호텔을 운영을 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이 카지노를 4개를 4개를 운영 중인데 국내에 있으니까 외국인 전용 카지노죠. 외국인 전용 카지노 4개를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한한령 해제와 관련해서 이 관광과 관련된 이슈도 받을 수 있지만 이 카지노 산업의 규제 완화되는 이런 섹터도 그 개별적인 이슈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이 카지노 규제 완화와 관련된 뉴스인데, 첫 번째는 이제 카지노 규모를 이제 좀 커질 수 있다. 이게 면적을 키울 수 있다라고 조금 이슈가 좀 나와줬고요. 면적을 늘릴 수 있다. 근데 면적을 늘릴 수 있다 보니 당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바로 이 게임기의 수를 증가시킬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일단은 시민권자만, 그러니까 외국인 시민권자만 원래는 입장이 좀 가능했었는데 영주권자까지 이제는 입장을 할 수가 있게 됐다. 그리고 베팅 금액도 대폭 늘었습니다. 30억까지 베팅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이 실적적인 측면, 규제가 완화되면서 앞으로 실적인 측면으로 지속적으로 큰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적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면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바로 이 PBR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이 PBR이 1보다 작았을 때 저평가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은 PBR이 0.69배로 1보다 훨씬 낮은 수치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 실적도 같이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난 2021년도부터 2022년 3년도 올해, 그리고 올해부터 연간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올해부터 지속적으로 실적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20년도 안 좋았고요. 21년도 안 좋았는데 사실 주가, 그러니까 실적이 turnaround를 한 거는 2022년도거든요. 2022년도에 매출액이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을 했죠. 2023년도를 보시면 매출액도 거의 한 80%, 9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그다음에 올해부터는 지속적으로 10% 이상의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실제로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2022년부터요. 그런데 주가는 어떻게 됐느냐? 2022년부터 오히려 상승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쭉 밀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니까 파라다이스가 일을 굉장히 좀 잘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역행하는 모습이 좀 나타났다. 근데 더 좋았던 건 뭐냐면 최근 들어 이 바닥 구간에서의 메이저 수급이 심상치가 않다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10,000원대를 다시 올라타면서 이 종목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과정에서 바닥권에서 메이저 수급 첫 번째로 이 기관들이 엄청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 최근에 그 굉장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이 연기금도 따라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이 선별적이긴 하지만 이 외국인들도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만 상당히 크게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바닥 구간에서 아직 시작하지 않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 종목을 준비를 했는데, 이 종목이 바닥권을 조금 올라가니까 개인들은 팔고 외국인들과 기관 그리고 연기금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장부상의 적정 가치는 15,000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5,000원까지도 아직까지는 30, 40% 이상을 상승폭을 여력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 이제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일을 잘하면 장부 가치가 아니라 그 이상의 가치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 장부 가치보다도 훨씬 낮은 주가에 포진되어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먼저 드리겠고, 이 종목 1차 목표가는 앞전 저항이 있었던, 원래는 지지 라인이었죠. 지지 라인이 저항선으로 바뀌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물대가 많이 포진되어 있는 12,000원을 제가 1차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목표가 1차적으로 12,000원을 제시를 해드리겠고, 이 종목도 리뷰를 해드리겠지만 최종 목표가는 15,000원까지 보셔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손절가는 여유롭게 1만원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전 지지 구간을 받았던 이 1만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와주는 바닥을 잡아줬던 가격이 바로 1만원이거든요. 그래서 손절가는 1만원을 제시를 해드리겠고, 눌리더라도 10,500원까지는 충분히 충분히 매수하셔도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매수가는 눌리더라도 10,500원까지 좀 열어두고 충분히 매수를 하셔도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파라다이스, 한한령 해제 관련된 종목 파라다이스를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바닥권에서 추세를 상방으로 전환하는 종목들 중에 기업 재무적으로 안정성이 뛰어난 종목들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는 점, 특히나 이 3월달 상패신이 다가오기 때문에 최근 동전주들이 굉장히 큰 등락폭을 보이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런 거에 쉽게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바닥권에서 재무적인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이슈와 테마도 살아있는 저평가 우량된 종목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공략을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박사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 좋아요 버튼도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이 올라오는 거 보면은 재미도 있고 개인적으로 좀 신도 좀 나고 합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